민지는 휴대폰을 열었다. 음성 메시지 1. 재생 버튼을 눌렀다. 민지 씨, 이거 듣고 있다면 아직 거기 있죠? 나도 그 남자한테 잡혔어요. 탈출하려다가 실패했어요. 이 지하실에서 17일째예요. 벽 뒤로 소리가 들릴 거예요. 그건 쥐가 아니에요. 다른 우리예요. 녹음이 끊겼다. 민지는 눈을 크게 떴다. 다른 우리? 그때 지하 천장에서 쿵 하는 소리가 났다. 누군가 위층에서 걸어다니고 있었다. 민지는 플래시를 끄고 숨을 죽였다. 천천히 누군가가 계단을 내려오는 소리가 들렸다. 끼, 끼, 끼. 그 목소리 잊을 수 없었다. 민지 씨 여기 있었네요. 그 남자였다. 흰색 밴의 운전자. 도망치면 안 된다니까요. 여긴 우리가 처음 만난 곳이에요. 민지는 뒤로 물러섰다. 하지만 더 이상 도망칠 곳이 없었다. 지하실의 벽 한쪽에 이상한 틈이 보였다. 벽돌 사이로 빛이 새고 있었다. 그녀는 본능적으로 그쪽으로 달려들었다. 손톱이 부러질 만큼 벽을 긁어내자 안쪽에 또 다른 공간이 나타났다. 좁은 통로, 그리고 그 끝에 쇠창살. 그 안에는 누군가 웅크린 채 앉아 있었다. 머리카락이 길고 입에 테이프가 붙어 있었다. 민지는 그 사람을 알아봤다. 휴대폰 속의 여자였다. 여자는 고개를 천천히 들더니 눈으로 무언가를 가리켰다. 민지의 뒤쪽. 그 순간 남자의 숨소리가 바로 귀 옆에서 들렸다. 또 새로운 방을 찾았네요. 정신을 차렸을 때 민지는 차가운 콘크리트 바닥 위에 누워 있었다. 양손이 묶여 있었고 앞에는 카메라가 있었다. 남자가 웃으며 말했다. 이제 우리 이야기를 기록할 차례예요. 지하실은 추억이니까. 그는 카메라를 켜고 그녀의 이름을 물었다. 민지 씨, 오늘 날짜 알아요? 2025년 10월 27일. 좋아요. 이제 매일 기록해요. 우리가 얼마나 함께 버티는지. 그는 벽에 숫자를 새겼다. 1. 며칠 후 경찰은 민지의 집을 수색했다. 현관문은 열려 있었고 거실은 멀쩡했다. 하지만 카펫 밑에 숨겨진 철문을 발견했다. 문을 열자 계단 아래엔 비어있는 의자 하나와 녹슨 철문이 보였다. 철문에는 손톱으로 새긴 글씨가 있었다. 2.